어, 자주들 보시나요? 어, 우연찮게 저는 어, 이렇게 창문을 열어놨더니 날이 더워서 정말 그 벌 한 마리가 날아, 날아 들어왔는데 어, 꿀벌은 아닌 것 같고 보니까 호박벌이었던 것 같아요. 그 호박벌을 어, 아주 가까이서 유심하게 한번 봤는데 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정말 호박벌이 어, 얼마나 위대한가를 깨닫게 되었어요. 몸짓이 정말 그렇게 큰데 날개가 너무 작죠. 호박벌 날개가. 나중에 한번 호박벌 한번 일하시다가 있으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도저히 이론상으로는 날 수 없는 호박벌이 일 초에 날개짓을 몇 번 한다고요? 일 초에 무려 이백 번. 날개짓을 이백 번을 하는 그 열정, 호박벌의 열정. 어, 우리가 한낱 미물이지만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저 하늘을 날 수 있는, 오로지 꿀을 찾아서 어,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날아가는 그 호박벌의 열정을 우리가 이 시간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거룩한 선교 공동체, 우리 구세군 한국 군국의 표이죠. 저기 지금 보시는 왼쪽에 뭐라고 써져 있죠? 거룩한 선교 공동체. 이천십오 년 한국 구세군의 표입니다. 아, 그런데 그래서 제가 아마 신년 예배 때 이 말씀으로 한번 어, 말씀을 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오십 일 전도운동 기간에도 어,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어, 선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말씀인데 우리 말씀은 베드로전서 말씀이죠. 베드로서에 나오는 말씀인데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선교 공동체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오늘이 세 번째 시간이죠. 그래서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한 그런 오십 일간의 전도 여행을 떠나서 빨간색, 주황색, 오늘 노란색 날을 맞았어요. 그래서 노란색이 아마 그 호박벌, 꿀벌의, 꿀의 색깔이기도 하죠. 음, 그런데 지금까지 말씀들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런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즉시 응답되는 경우도 있지만 오랜 동안, 인고의 시간 동안, 때로는 내 세대에는 이루, 이루어지지 않고 다음 세대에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 세대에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어, 이루지 못했다고 해서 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내 자손들, 후손들을 통해서 어, 그 약속이, 내 소원하는 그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꿈을 크게 가지시고 그 언약을, 약속을 아주 창대한 그런 약속을 가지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첫 약속 이후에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삭과 야곱과 요셉, 그리고 출애굽기 말씀 초반부에 나오는 말씀처럼 요셉과 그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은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의 말씀이 아브라함 때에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이삭과 야곱과 요셉, 하물며 요셉 이후에 그 모든 시대에 지나서 그 모든 시대를 다 지나고 나서 비로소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도 약속을 받을 당시에는 아무런 생각도 못했던 유대 땅이 아닌 머나먼 애굽 땅에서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처럼 시기와 장소를 전혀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반드시 기억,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약속이 지연됨에 따라서 사람들의 마음은 완약, 완악해지기 쉽다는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은 그 약속을 어떻게 한다고요? 잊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그렇게 어, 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 인간들은 하루가 정말 길죠. 어떤 때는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일할 때는 하루가 천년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고된 하루가 우리의 삶을 짓누르게 되는 그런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지나, 지나보면 십 년이 하루처럼 어느샌가 훌쩍 지나버린 그런 어, 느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그 약속도 어, 영원할 것 같은 그 하나님과의 언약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점점 희미해져 갔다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잠깐 일 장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로 십일 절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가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그래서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서 괴롭히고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라는 이런 말씀으로 출애굽기 말씀이 시작됩니다. 요셉을 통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이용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애굽의 왕 바로 왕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왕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저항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 정책을 시작했던 이도 바로 바로 왕이었습니다. 인구 억제 정책을 펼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백성들, 그 귀한 백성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비돔과 람셋이라는 어, 우리가 잘 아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아시죠? 피라미드와 같은 마치 그런 왕의 무덤을 짓는 그런 노예로 전락시킨 이가 바로 애굽 왕 바로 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 질기고 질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이었던 것이죠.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그들은 더 번성해져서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다고요? 근심했더라. 애굽 사람들, 그 세계를 주름잡던 강대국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가 노예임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불어나자 그들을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억압받을수록 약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약속의 성취를 거스리는 세상의 지혜, 인간의 지혜를 능가하는 것입니다. 그 지혜를 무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는 것을 인간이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준비해 오신 역사의 물결은 인간의 꾀와 권력에 의해서 멈춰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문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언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에게 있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신적으로 노예가 된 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 정신적으로 이미 애굽의 노예가 되기 시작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정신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한 민족의 얼과 혼이 중요하다고 많이들 말씀하시죠. 그들은 애굽의 노예가 되었는데 육신의 몸만 노예가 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정신의 노예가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도 하나님의 언약도 모두 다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것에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의 말을 듣고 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몸이 피곤하면 종의 말도, 주의 종의 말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도 다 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적으로 온 땅에 가득했지만 이것을 과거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언약의 성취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깨어있는 영적인 안목은 그들에게 이미 사라져버렸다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과거의 역사를 망각한 백성에게는 미래에 대한 꿈도 내일에 대한 희망도 없는 그저 본능만 남는 한낱 동물에 불과한 존재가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에겐 마음의 상함과 가, 가혹한 노역이라는 당장 눈앞의 현실에 갇혀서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다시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귀에 들리지 않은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을 향해 출발했을 때 그 이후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엄청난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도와주셨건만 그들은 목이 마를 때, 배가 고플 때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부르짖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육신은 출애굽하여 노예 생활을 벗어났지만 그들의 정신, 영혼은 여전히 애굽의 노예로 남아서 영적 무능력의 집단의 모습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기억을 모두 상실한 시쳇말로 오합지졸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오합지졸이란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조금 거북하시더라도 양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합지졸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사전을 찾아봤더니 이 오자가 까마귀 오자더라고요. 까마귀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것을 보면 제각기, 제각기 그렇게 논다고 하네요. 물론 뭐 이동을 할 때라든지 이렇게 어, 움직일 때는 단체로 이렇게 날아다니기는 하지만 무리 가운데도 까마귀의 그 움직임이 굉장히 산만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까마귀와 같은 그 군대의 정렬을 뭐라고 말한다고요? 오합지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오합지졸의 의미를 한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오합지졸들이 어떻게 되었나요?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선 것입니다. 모세가 보기에도 또 그들이 그들 자신을 보기에도 그들은 오합지졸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보기 안타까웠던 것이죠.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는 그 순간에 선 것입니다. 이 시내산의 언약을 통해서 영적으로 오합지졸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부름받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과의 언약을 맺으심으로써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이후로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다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 새로운 언약을 맺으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먼저 그들에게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애굽의 고된 노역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며 중노동에 허덕이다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애굽의 노예에서 자유케 하옵소서. 그들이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모세를 택하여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들을 살려주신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총이었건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사건, 그 구원의 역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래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 좋겠건만 항상 망각하고 다시 자신의 소리를 높이고 자신의 그런 고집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이 죄와 어둠의 종살이에서 해방된 구원의 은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구원의 은혜가 오늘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지난날의 고난의 역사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때마다 과거의 노예 생활을 하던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베풀어 주실 그 축복의 그런 약속을 이루어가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정된 삶을 살고 풍요로운 생활을 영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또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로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며 책임감을 잊어버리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는 과거에 우리 민족이 당하였던 그런 역사, 고난의 역사, 민족적으로 착취당하고 억압당했던 그 지난날의 역사를 잊지 말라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민족이 오늘과 내일 영원토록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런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총, 그 구원의 기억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늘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그저 편안해질 때면 잊어버렸다가 또 힘들어졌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 있지는 않은지, 과거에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을 잊지 마시고 과거를 돌아볼 때마다 오늘의 나를 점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군대, 곧 오늘 말씀의 제목 거룩한 선교 공동체를 이루라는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오합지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합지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요, 더 정확하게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 구세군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이 땅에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 선교적 사명을 위임받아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먼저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예배 공동체가 오늘 우리 낙평영문을 통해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주님을 알지 못하던 저 세상 사람들에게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자 오합지졸 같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곧 제사장 나라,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 공동체가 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낙평영문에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낙평영문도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온전하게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이 공동체를 저 세상에 내보내어 저들의 아픔을 치유하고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한 시기가 출애굽한 지 오십 일이 지난 후였습니다. 오십 일이 지나서 오합지졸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과의 언약 체계를 통해서 거룩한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언약 공동체로 새롭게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교에서는 이 오십 일을 기념하며 칠칠절이라고 해서 칠 일이 일곱 번 지난 날, 칠, 칠, 사십구죠. 그래서 사십구 일이 지난 오십 일 되는 날을 오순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순절은 요즘 우리가 지키는 절기, 이제 곧 다가오는 맥추절의 그런 절기와 같은 그런 절기인데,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과 율법을 수여받은 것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명절이 된 것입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단순히 맥추절, 우리가 지키는 맥추절, 첫 예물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의미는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선교사들에 의해서 그렇게 지켜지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성경에 구약에 나온 이 맥추절의 의미에는 칠칠절, 오순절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을 기념하는 날이 곧 이 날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약에 와서 오순절, 신약에 와서도 오순절이 등장하는데요. 그 오순절은 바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오월 이십사일 성령 강림주일을 의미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지 오십 일이 된 날, 그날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 강림을 기념하는 날, 곧 성령 강림주일인 것입니다. 어떻게 되었다고요? 정리하자면 구약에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과 율법을 받은 것처럼 오늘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오셔서 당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그 당시만 해도 제자들은 오합지졸과 같은 제자들이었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어, 배반했던 그 많은 제자들, 그들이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성령 강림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은 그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성령이 임하셔서 초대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자, 다 함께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팔 페이지, 베드로전서 삼백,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팔 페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어, 화면을 한번 넘겨주세요, 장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의 의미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바로 곧 우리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국한되었던 그 축복이 오늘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어, 주신 그런 말씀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나는 우리 구세군 낙평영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 공동체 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제 저 문 밖으로 나가서 세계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섬기고 이웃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거룩한 선교 공동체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낙평영문이 이제 거룩한 선교 공동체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삼 주차를 맞이한 오십 일 전도 여정, 이제 이십팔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십 일 가운데 십이 일이 지나고 이십이 일이 지나고요. 이십이 일이 지났네요. 반 조금 더, 더 남았죠. 이십팔 일 남았어요. 여러분, 마음에 좀 부담이 되십니까? 거룩한 부담으로 다가오십니까? 우리가 굳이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억하실 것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오십 일 전도운동이 결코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쭉 살펴본 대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깨닫고 우리가 먼저 자발적으로 이 안에서 하나 되어서 밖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십 일 전도운동은 그저 한국 구세군의 부흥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물며 우리 낙평 영문이 잘 되고자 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방금 읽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처럼 세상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의 사명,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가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모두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우리의 사명, 거룩한 예배를 통해서 저 세상으로 나가는 선교적 사명으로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 세상으로 나가서 그곳의 사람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한 영혼을 이 가슴 속에 품고 그 한 영혼의 마음을 주님께 인도하는 중보의 마음, 중보자의 마음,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상처 입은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회복시키시는 저 세상의 치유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명을 이제 온전히 감당함으로써 귀한 영혼 구원의 결실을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